안녕하세요, BJ 걸광입니다. 자, 오늘 공포탈출맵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요. 이번에 공포탈출맵 할 거는 도널드 맥도날드예요, 여러분들. 맥도날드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하는데 한번 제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잠시만요. 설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 보면, 이거 하면은 맥도날드 다시 못 갈 것 같아. <laughs> 맥도날드 다시 못 갈 것 같아요. 저 이거 하면은. 오, 일단은, 오, 일단 분위기 있어요. 딱 그리고 resource pack을 적용해야 되니까 한번 넣겠습니다. 짜자잔. 우와, 바뀌었다, 바뀌었다. 오. 아, 싫어. <laughs> 아, 걸광. <laughs> 미쳤다고 또 공포 탈출맵 하겠다고 또 와서, 아. 자, 그러면은. 자, 이분이 제작자인가봐요. 멍멍이시네요. 자, click to teleport all player in the lobby. 일단 제가 싱글이니까 저 필요 없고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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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무슨 소리야, 씨. 자, 이건 옵션 같은데? 자, 오! 오! 아, 처음부터 왜 이래? 자, <laughs> 자, 여러분들 사진 부시지 말래요. 사진 건들거나 부시지 말라고 하고, 그리고 resource pack은 적용을 하는데 제가 적용했죠. 자, 그리고 플레이는 1.9 이상으로 하라고 합니다. 전 1.9로 하고 있고요. 시야 범위는 9. 시야 범위 9로 맞출게요. 오케이. 자, 이러면은 설정이 다 끝났어요. 네, 이러면 설정이 다 끝났고, 일단은 책부터 읽어보겠습니다. Introduction부터 읽을게요. 자, 1983년 7월 8일 첫 출근날 식당을 밤새도록 일했어야 했다. 하지만 학살로 인해 몇 년 전 저주를 받게 된 식당이었다. 로널드 맥도날드가 날 죽이러 오는데, 하지만 난 달리거나 숨거나 그 이외에는 저항을 할 수가 없다. 또 다른 귀신들도 존재하는데 너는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라고 써져 있네요. 야, 난 살아남을 거야. 걱정하지 마. 자, 이거는 스토리 같아요. 그 전에는 약간 나한테 뭐라고 정보를 알려주는 거라면 이건 스토리 같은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경찰과 특수기동대가 로널드 맥도날드를 잡으러 왔다.
로널드 맥도날드는 2명의 성인과 8명의 아이를 먹은 죄로 체포가 되었다. 그 사람의 몸은 햄버거 패티가 되었다. 냠냠. 자, 그리고 6시까지 버티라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넣고 구속이 걸려있네? 자, 이거 버튼 누르면 시작하는 것 같거든요? 예, 갈게요, 여러분들. 얘 보고 싶은데? 얘가 로널드 맥도날드네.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갑툭튀가 있는, 오! 2983년 7월 8일. 오. 자, 이렇게 로널드 맥도날드랑, 이게 귀신들인가봐요. 나오는 유령들. 이렇게 3명이 나오는 것 같네. So good. 감자칩이다. 냠냠냠냠. 여기는 주방 같죠? 거기 아무도 없어요? 일단은 브금, 오, 뭐야, 뭐야. 아, 씨, <laughs> 나 하기 싫어. 이런 거 집안에 있으면 진짜 무섭겠다. 와, 이렇게 웃고 있고요. 일단은 빨간 마스크처럼 생겼어요. 빨간 마스크. 천천히 가겠습니다. <gasps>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방이 왜 이렇게 넓어? 근데 이렇게 감자튀김을 엄청 많이 남겨놓고 갔네요. 돈이 많나봐. Children area. 어린이 구역. 해피 맥도날드. 와! 박스 열어야 되는데 뭐 나올 것 같아, 얘. 박스 안 열리는데? 와, 지금 진짜 잘 만들어놨다. 안녕하세요? 전 걸광이라 그래요. 하나도 안 무서운 척. 와, 뭐 곳곳에 얘는 엄청 많다, 그림. 건들지 말랬으니까 안 건들겠습니다. 맥도날드랑 아직까지는 할만해요. 무섭지 않거든요. 아! 해, 장난입니다. <laughs> 장난이에요. 아, 놀랐죠? 예. 아, 잠깐만. 여기 화나는데? 잠깐만. 여기 상자 있고. 뭐야.
그러지 마세요! Survival until 6시, 6시, 6시까지 버티라는데? 아, 제발. 6시까지 각종 귀신 나오는 거 버텨야 돼요, 여러분들. 일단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무슨 소리야? 저기 뭐 있나봐. 저 보여요, 여러분들? 오, 저 보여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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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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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아. 밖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아! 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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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어떻게 도망가? 잠시만! 달리기가 느린 것 같아. 그쵸? 아, 엄청 느렸어. 그치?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아, 소리가 너무 짜증난다. 제발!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6시까지 버티라고, 이거를? 이거 어떻게 버텨! 얘네 따돌려야 되는데? 도망을 끝까지 잡을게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와, 이제 좀 조용하다. 와. 문이 다 열려있어요. 아까 안 열려있었는데. 아, 이 소리가 가까워지면은, 와! 아! 아! 엄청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아! 아! 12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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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12시, 아! 아, 제발. 와. 와, 갑툭튀는 아닌데.
갑툭튀는 아닌데 분위기가 좀 약간 아시죠? 그 약간 무서운 분위기. 대놓고 귀신이, 아, 씨발. 제발. 욕한 거 아니에요. 제발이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 발음상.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은데? 6시까지 버티라고 했거든요? 방금 12시였으니까. 아, 너무 많아요. 저는 솔직히 갑툭튀일 줄 알았는데. 아, 쟤 진짜 쟤 두 방 맞으면 죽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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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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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끝까지 쫓아오는데? 아, 어디로 가야 되지? 아. 후, 따돌렸다. 뭐야, 여기 아까 귀신 있었는데 없어졌어. 아, 소리 들리는데? 1시, 1시. 5시간 남았습니다. 아, 너무 많아요. 오, 뭐지, 여긴? 처음 와보는 데인데? 이거 봐, 이거 봐. 엄청 많잖아. 아, 씨. 뭐야, 왜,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와, 씨. 아니, 경찰들은 얘네 왜 안 잡는 거야? 이렇게 많은데. 일단, 아, 상자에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제가 여태까지 한 공포 게임 중에서는 그렇게 갑툭튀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제가 공포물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할만한 게임? 공포 탈출 맵인 것 같아요. 자, 맵을 한번, 제발, 제발. 쟤는 따돌려야 돼요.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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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없는 데가 없어! 아! 아니, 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 거야, 쟤네. 쟤네 사실 여러분들, 롯데, 맥도날드에서 얘네 깜짝 이벤트를, 손님들을 위해서 깜짝 이벤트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공포? 아, 나가고 싶은데. 아, 문 열어줘! 떼지 말랬는데? 죄송합니다. 떼버렸네요. 설치 안 되네요. 네, 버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갖고 있겠습니다. 아, 씨. 답답한 마음에. 일단 상자에도 뭐 들은 게 없고요. 솔직히 여기 숨어있으면 살 것 같아요. 잘, 위치 좋은, 오, 2시, 2시. 오! 아, 뭐야. 시간 지날 때마다 막 생기나봐요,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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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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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직 죽을 때가 되지 않았단 말이야. 1시밖에 안 됐어. 일단 따돌리고. 아, 얘는 별로 안 아파요. 근데 맥도날드, 걔, 로널드 맥도날드가 진짜로 진짜 두 방 맞으면 제가 죽어요. 나 저 소리 진짜 싫어. 여기 있으면 깨지 않을까? 피봐. 케첩을 이렇게 뿌리고 다녔어. 아깝게 감자튀김에 찍어 먹고 싶다.
오, 씨. 안 돼, 안 돼, 안 돼. 맥도날드만 조심하면 돼, 맥도날드. 도널드 맥도날드. 걔가 진짜 끝판왕이야! 아! 허. 아니, 무슨 귀신들이 저렇게 시끄러워. 아, 씨, 오지마. 오, 3시, 3시. 3시면 할만한데? 3시간 남았. 근데 시간 엄청 안 간다. 약간 프레디 피자 가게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시간 가는 거 보니까. 우씨. 아, 참. 와, 방음부스에다가 불 다 꺼놓고 헤드셋 끼고 하니까 재밌다. <laughs> 여러분들 공포 탈출은 이거 진짜 무서운 그건 아니에요. 제가 무서워하는 거는 진짜 갑툭튀 있죠. 갑자기 막 귀신 빡 튀어나오거나 막 그런 걸 진짜 무서워하는데, 이거는 솔직히 생존 게임 약간 그런 느낌이다. 약간 분위기만 공포스럽고요. 스토리랑. 이러면서 6시까지 버티면 되는 건가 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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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이야! 아! 아, 깜짝이야! 아! 아, 깜짝이야! 놀랬잖니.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아, 씨. 오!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 쟤는? 맥도날드만 조심하면 되는데. 어, 맥도날드다! 안 돼, 안 돼, 안 돼! 맥도날드, 맥도날드! 맥도날드 조심해야 돼요. 후. 아, 씨.
내가 아직도 걸광으로 보이니? 오, 4시다. 4시, 4시. 2시간만 버티면 된다. 플레이 타임이 그렇게 긴 편은 아닌 것 같네. 다행이다. 귀신들 다 따돌리면서 다녀볼까요? 그냥 구석에 이렇게 숨어있는 것보다. 오케이. 한번 환풍구는 다 돌아다녀 볼게요. 그 다음에 한 5시쯤 되면은, 오! 5시 되면은 그때 이제 제가 맵만 이렇게 주구장창 뛰어다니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제발. 쫓아오지 마. 오! 아, 숨소리 너무 싫어. 어! 아, 진짜 빨라! 아, 진짜 엄청 빨라! 어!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아! 아, 이제 뛰어다녀야 되네! 살려면은. 어! 아, 맥도날드! 아, 예. 저 엄청 빨라요! 엄청 빨라! 아, 제발! 아, 제발, 맥도날드 또 있어! 그만 쫓아와! 와, 코앞까지 쫓아오네? 와, 씨. 와. 5시 안 되나? 여기 숨어있으면 살 것 같은데? 오, 5시다. 뭐 갑자기 5시, 6시라고 막 튀어나오진 않겠죠? 오, 저기 왔다.
솔직히 좀 때렸으면 좋겠는데. 제가 지금 정지화면 아닙니다, 여러분들. 말을 아끼고 있어요. 6시까지 살아남아야 되는데 지금 1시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좀 저도 조용해지네요. 네. 아, 제발. 근데 얘는 안 나타났어, 아직까지는. 얘랑 얘는 봤거든요? 아씨. 구속이 걸려있긴 한데 구속이 안 걸려있기도 한 것 같고. 그쵸? 구속인데. 게임모드 0으로 해도 똑같거든요, 속도는. 아. 근데 아직 죽을 것 같진 않아요. 맥도날드만 조심하면 돼요. 걔가 이동 속도도 엄청 빠르고 데미지도 엄청 세기 때문에. 6시다. 6시. 오, 뭐야, 뭐야, 뭐야. You survive to end. 와, 깜짝이야. Thank you for playing. 제작자인가봐요. 우리는 또 다른 날 볼 거지, 친구? 잠깐만. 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laughs> 아, 솔직히 제가 여태까지 한 공포 맵 중에 갑툭튀가 하나도 없는 게임이에요. 제가 공포 탈출 맵 좀 많이 했잖아요. 예, 한 5개인가 6개인가 7개인가 했는데 그 중에서 갑툭튀가 제일 없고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이게 좀비물처럼 막 따라다니는 몬스터가 따라다니는 거? 약간 피해 다니는 거. 그런 거. 근데 약간 제가 아쉬운 거는 뭐 공포 탈출 맵이라고 하면은 약간 뭔가 이렇게 툭툭 이렇게 건들면서 가면서 잘못 건드리면은 막 귀신 나타나거나 막 효과음이 훨씬 많이 이렇게 나타나거나 그러면서 깜짝깜짝 놀래켜야 되는데, 이 로널드 맥도날드는 진짜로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무서움 많으신 분, 그리고 안 무섭고 그냥 할만했다고 하시는 분들은 약간 공포를 즐기실 줄 아시는 분이라고 생각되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 진짜 무섭지 않으니까 제가 링크 제 유튜브에다가 달아놓을 테니까 그냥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은 공포 탈출맵 로널드 맥도날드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하기랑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나중에는 공포 탈출맵 할 때는 제가 캠 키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만 하겠습니다. 자, 녹화 종료.
어, 어,
커밍. 네, 걸려요.
예. 응, 어.
야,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오.
요, 불타는 소리야.
간다.
여기 왠지 여기 있으면 살 것 같은데?
당연히 저는 봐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야, 야,
간다. 그런 거 없음.
여기 좋아, 여기 짱 좋아, 짱 좋아, 여기 짱 좋아. 오, 밑으로도 내려가 볼까? 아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안녕하세요.
장터리 밀어, 장터리 밀어, 장터리 밀어, 장터리 밀어, 장터리 밀어.
안 해, 안 해.
네.
어,
오, 야, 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
벌써 여기 서 있는데?
오.